오늘은 선원면 신정리에 있는 식당에를 나왔어요. 아, 여기는 더리미 장어마을이라고 하는 장어마을에 있는 음, 장어집입니다. 음, 이 대에 이어서 장어집을 하시다가 아, 이번에 임대를 놓으시기로 하셨고요. 이게 약간 대도로변이다 보니까 차가 굉장히 많죠. 어, 더리미 장어마을은 아마도 아시겠지만 어, 굉장히 유명한, 강화에서는 갯벌장어 이런 유명하죠. 꽤 오랫동안 사업을 여기서 하시다가 이제 아, 좋은 임차인이 나타나시면 임대를 놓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어, 식당이 쉬는 날이에요. 식당이 쉬는 날이라 어, 불을 좀 제가 켜고 촬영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식당 입구인데 정규일이라서 음, 문은 닫혀져 있어요. 문 닫혀져 있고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꾸며 놓으셨습니다. 일단 뒷문 쪽으로 들어가서 제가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제, 제 모습만 잘 보이나요? 들어가서 싹 한번 다시 씻어가지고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테라스식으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아기자기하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뭐 아시겠지만 더리미 장어마을은 어, 주말뿐만이 아니고 평일에도 굉장히 많은 손님들이 오시는 곳이기도 해요. 그리고 바로 앞에가 이제 해안도로, 강화 해안도로고 어, 낚시를 하러 오시는, 망둥 잡으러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죠. 바깥쪽으로 좀 가보면 이렇게 아, 하늘 잘 막습니다. 저쪽 길 건너편에는 저렇게 해안가예요. 해안도로. 드론으로 강화대교에서 얼만큼 거리가 되는지 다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여기까지 이렇게 해안도로입니다. 이제 안쪽을 한번 촬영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뒤쪽 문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제가 식당을 한 십일 년, 십이 년 정도를 운영을 했었는데, 야, 이렇게 식당을 안에까지 다 보여드리는 거는 사실 속살을 보여드리는 거랑 똑같은 거라 조심스럽긴 해요. 여기 일 층에 화장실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창고네요. 지하 창고. 음, 창고로 쓰시는 것 같고, 이렇게 여기 뒷문이에요. 정문이 아니고 뒷문. 뒷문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주방시설이 되어 있죠. 주방시설이 되어 있고, 여긴 이 층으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 이 층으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네요. 네, 주방시설이 되어 있고, 아, 청소는 다 깔끔하게 해놓으셨어요. 이 뒤에도 이렇게 작업장이, 작업장이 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제가 이런 것까지는 다 별로 보여드리고 싶지 않은데, 그래도 또 오시는 분들은 또 그렇지 않을 수 있으니까, 어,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아, 창고로 쓰시는 방이 하나 있는 것 같고요. 여기는 조용히 드실 수 있는 식탁이 딱 두 자리가 마련되어 있네요. 이런 냉난방 시설 되어 있고요. 테이블을 일 층에서 딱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정도 되네요. 저쪽은 사무실식으로 쓰시는 것 같고, 아, 화초 같은 걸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화초 같은 거 테이블이 이렇게, 여기가 주방, 이렇게 음식이 나오는 곳이고, 여기 카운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밖에서 보셨던 어, 테라스가 이렇게 보이고, 일 층은 저쪽 멀리 어, 번화간 view가 나오겠네요. 일 층은 이렇게 되고, 여기가 이제 아까 그 잡혀있던 전기율로 잡혀있던 여기가 정상적인 입구예요. 아까 여기로 보신 거고, 여기가 이제 메인 입구가 되겠습니다. 메인 입구가 되겠고, 뭐 소파하고 대기하실 수 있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뭐 숯 작업하시는 공간이라고 하는데, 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숯 작업 하셔가지고 안으로 들어오시는 곳이에요. 숯불 장어구이니까 숯을 해야 되는 공간이 필요하겠죠? 이 일 층은 이렇게 돼 있고, 야, 연예인들 사인도 이렇게 붙어 있고, 아, 벽에 나름 갬성입니다. <laughs> 이런 것 좀 좋아하시는 어, 분들 같아요. 조동진, 뭐 양희은, 강변가요제, 오랜만에 보는 강변가요제. 네, 일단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에 올라오면 이렇게 테라스에서 밖에 이렇게 염화강교가 보이시죠? 여기 이제 뭐 흡연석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어, 제일 어, 앞쪽에 있는 장어집이다 보니까 염화강이 시원스럽게 시원스럽게 이렇게 보이고요. 저쪽에 보이는 대교가 강화대교입니다. 강화대교에서 뭐 한 이, 삼 분? 이, 삼 분이면 도착하실 수 있는 위치가 되겠고요. 어, 저 삼 층 뭘까? 삼 층 옥상이겠죠? 삼 층 옥상일 것이고, 아, 이 층에 들어오면 이렇게 넓게 홀이 있고요. 홀을 보여드리기 전에 이쪽에 이 층 화장실은 따로 되어 있습니다. 여자 화장실 이렇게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남자 화장실도 이렇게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보통 손님들 오시면 이 층으로 많이 오세요. 이 층으로 오셔가지고 딱 앉으면 아, 바다를 딱 보면서 장어를 드시죠. 원기 충전하시고 뭐 좋은 일에 쓰실 것으로 뭐 <laughs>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 일 층에서 음식을 하셔가지고 이쪽, 이쪽으로 바로 엘리베이터로 음식물 엘리베이터로 올려주시는 거고요. 이 층은 약간, 어, 뻥 뚫린, 어, 원체 사람들이 이제 많이 오시고 그러니까 음, 대부분 다 이 층으로 올라오세요. 그러니까 두 면이 이렇게 바다를 볼 수 있게 뻥 창문으로 뚫려 있어요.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테이블이 사, 삼십이, 십삼, 십오, 한 여덟, 열여덟 테이블 정도 되네요. 열여덟 테이블에 뭐 큰 테이블까지 합쳐서 그 정도니까 한 뭐 열아홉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가격이 지금 뭐 이쪽이 이제 대를 이어서 많이 하시던 데다 보니까 아, 이제 뭐 자식분들도 나이가 어느 정도 사십 대 후반 정도가 다 되시고 그래가지고 이제, 어, 대를 이어서 하시다가 임대를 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요 옆에 장어집도 지금 얼마 전에 임대를 주셨는데, 어, 임대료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곳은 뭐 임대료가 좀 저렴하게 나온 곳이기도 하고 위치도 뭐 사이즈도 뭐 그 정도면 충분히 하루 매상으로 월세가 커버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은 강화군 선원면 신정리에 있는 더리미 장어마을에 나왔고요. 어, 지인의 소개로 어, 이건 매물이 아닌 임대 물건입니다. 월세 임대 물건이고요. 장어에 관련된 음식물, 숯불, 장어 뭐 손질법까지 완벽하게 다 전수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강화에서 강화로 돈 좀 만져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aby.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All I want, all I want.